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대선 사전투표일이 시작됐는데 지금 여러 가지 정말 쇼킹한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제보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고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오늘 투표하는 걸 보고서 정말 이제는 대놓고 거의 뭐 이 부정선거 이 부분을 뭐 대놓고 드러내놓고 눈치도 안 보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쇼킹한 일인데요. 일단 이 상태로 가면 김문수 후보한테 상당히 불리합니다. 제가 그건 전에부터 말씀드렸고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정말로 우리나라 이천이십오 년 위태위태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두 달 전에 이천이십오 년 우리 대한민국 나락으로 떨어지나 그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윤 대통령이 탄핵 심판 중 뭐 헌법재판소에서 판결이 나오기 전이어서 상당히 이천이십오 년 위험하다 이런 말씀드렸는데 이제 이 대통령 선거 이것을 보면서 야, 대한민국 정말 이거 끝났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한심하기도 하고요. 대놓고 정말 뭐 있을 수 없는 선거 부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 대한민국 이십오 년 이대로 가고 이번에 대통령 선거에서 만약에 부정선거 이슈가 불거지고 한다고 하면 정말 심각한 상황으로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자들이 뭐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모든 걸 끝난다, 완벽하게 해서 앞으로 뭐 정권을 잡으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게 눈에 보이죠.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 이대로 가면 정말 심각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도 문제지만 지금 미국과 중국과의 문제, 이 문제도 심각하고요. 또 중국 내부적으로도 시진핑이가 지금 거의 뭐 실각 위기에 몰려 있어요. 어쩌면 제가 또 몇 년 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중공이 붕괴되고 시진핑이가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 삼 년 안으로 사망하든지 실각된다. 저는 몇 년 전부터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게 현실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까딱 잘못해서 여기서 흐름을 잘못하게 되면 정말 심각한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선거 이제 사전투표 시작하자마자 온갖 잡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십구 일이고 내일이 삼십 일인데 양일간에 지금 사전투표가 지금 이루어지잖아요. 물론 사전투표 안 하실 분들은 안 하시겠지만 지금 사전투표한 자체를 이번에 이자들은 여기서 정권을 못 잡으면 끝난다 생각을 갖고 있고요. 이재명이도 역시 마찬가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부정선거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걸 못 잡으면 김문수 후보가 아무리 선거 유세 열심히 하고 노력해도요 쉽지 않아요. 물론 뭐 옛날에 윤 대통령이 영 점 칠사 퍼센트인가 이렇게 해서 이겼잖아요. 그런, 그러면 이번에는 아예 오십 퍼센트를 넘겨버릴 거예요. 아예 그런 거 없이. 그러니까 세팅을 오십, 뭐 이, 삼 퍼센트에 맞춰놓으면 아무리 뭐 김문수 후보가 많이 열심히 해서 표를 얻는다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 과반수 넘으면 못 이기잖아요. 저는 이 얘기를 벌써 이, 삼 개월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하면 오십 퍼센트 넘길 것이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 심각한 상황이 되어가고 있는데 사실 뭐 일진을 보고 월이 뭐 어떤 애 이런 게 의미가 없는 게, 저도 이거 하면서도 이게 백 퍼센트 부정선거다 벌써 그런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게 지금 드러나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고 하면 뭐 일진이건 그 사람이 사주팔자건 이런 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언젠가 이야기했지만 사주팔자가 중요하지만 그 주변 환경과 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특히 정치인 같은 경우는 그게 엄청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상황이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오늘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지금 보면 투표지가 대거 바깥으로 반출이 됐습니다. 투표지 들고도 밥을 먹으러 가고요. 이게 있을 수 있는 겁니까? 그리고 참관인들 지금 방해를 해서 그 카운팅하는 거 못하게 하고 뭐 업무 방해로 고소 고발 이루어지고 있고 완전히 방해 공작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눈으로 보이고 있는데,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시리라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우리가 걱정만 하고 있다. 또 실제로 지금 후보들 입장에 특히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측에서 강력하게 이의 제기를 하지 않으면 그냥 눈 뜨고 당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스탈린이 그런 말 했잖아요. 투표는 인민들이 하고 결과는 결과는 누가 결정합니까? 결과는 공산당에서 결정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잖아요. 결과는 우리가 결정한다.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백날 지금 투표하시고 또 본투표날 유월 삼일 한다고 하더라도 조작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맞춰버리면요, 본투표해도 소용없어요. 이번에 이게 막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영원히 이제는 선거에 대해서는 더 이상 공정을 논할 수가 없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후보나 국힘당에서 여기서 빨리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 이걸 보고도 그대로 넘어간다? 이 자들은 미친 자들입니다. 정말로. 하는 자들도 미친 자들이지만 이걸 막지 못하는 자들도 저는 미쳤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정말 어떻게 보면 혼란의 도가니지만 국제정세도 지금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는 계속해서 지금 전쟁을 끝날 생각이 없고요. 푸틴도 이자도 좀 미친 자고, 더군다나 시진핑도 그동안 황제 소리 들어가면서 중공을 어떻게 보면 뭐 나락으로 끌고 가고 있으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뭐 좋은 일이죠. 근데 이번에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가 만약에 정말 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도 없고 선진 뭐 십 대 강국에 들어가는 대한민국에서 부정선거가 일어났는데도 국민들이 그냥 눈 뜨고 당한다. 멍하니 바라만 보고 있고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흘러간다. 대한민국 미래에 희망이 없다. 그런데다가 예언서에 보면 이십오 년 을사년에 우리 한반도에 전쟁이 발발하고 통일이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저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일단 지금 우리도 지금 내전이 일어난 상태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폭주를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국힘당은 완전히 어떻게 보면 정당이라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지리멸렬하고 정말 어떻게 이런 당에 있는 인간들이 국회의원 사 선, 오 선을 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만 지금 상황이 지금 심각하고 또 국민끼리는 반으로 나누어져 가지고 완전히 좌측 우측 갈라져서 심각한 상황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트럼프하고 시진핑, 물론 시진핑은 실각할 가능성이 큰데 지금 미중 무역전쟁에서 지금 트럼프가 관세, 상호관세 매긴 것을 일단 미국 법원에서 제동을 걸었잖아요. 그래서 트럼프 마음대로 관세를 먹일 수 없다. 관세를 이제 부과하는 거죠. 부과할 수 없다. 이래갖고 지금 미국도 완전히 지금 사법부에서 제동을 걸었어요. 지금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겠죠. 그럼 트럼프 입장에서 상당한 타격을 지금 연방 법원에서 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지금 어떻게 갈지 모르겠습니다. 좀 더 지켜보고 항소를 한다고 했으니까. 지금 트럼프도 거의 저는 뭐 트럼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애초부터 옛날부터 저는 트럼프 그렇게 신뢰하지 않는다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찌됐건 상황이 참 미국도 묘하게 돌아가고 있고 그리고 달러의 가치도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런데다가 시진핑 실각해갖고 만약에 장위샤가 정권을 잡던 아니 후진타오 계열인 공청단에서 정권을 잡던 지금 중국도 상당히 지금 변수가 많아지고 있고요. 북한은 북한대로 또 우리나라는 지금 대선에 지금 접어들어가지고 완전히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 어, 정말 저는 상황이 녹록치 않게 돌아가고 있다. 그리고 풍수 구운시대에 우리나라 까딱 잘못하다가는 어, 경제는 나락으로 떨어지고 정치는 완전히 사회주의 국가로 가고 경제로도 살아야 되는데 경제도 지금 올해 지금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잖아요. 심각합니다. 심각한데 대한민국 국민들이 참으로 이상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안타깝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예언서에 나온 대로 과연 올해 이십오 년 벌써 오월 달도 거의 다 지나가고 있는데 어, 과연 시월 달 양력으로 시월이고 음력 구월인데 어, 과연 통일이 될지 여기 격암유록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제가 몇 년 전에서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뭐 격암유록이 위작이다, 가짜다 이런 이야기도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것은 뭐 확실하게 된다 이런 말씀은 못 드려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 십 년에서 십오 년, 즉 조금 길게 가면 십오 년이고 십 년 정도, 그러니까 이천삼십사 년이나 삼십오 년, 앞으로 십 년 뒤에 저는 통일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다만 올해는 저는 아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그렇지만 예언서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운적으로 풍수 구운시대는 불의 시대고요. 작년 이십사 년부터 시작이 됐는데 앞으로도 뭐 이천사십삼 년까지는 그 오래 남았잖아요. 그러면 통일은 충분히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뭐 인터넷 이런 데 보면 이십오 년 우리나라 국운에 대해서 예언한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공통적으로 보면 일단 이십오 년에 전쟁이 좀 발발하고 우리나라가 통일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뭐 어떤 일이 발생할지는 지나고 봐야 알 수 있겠죠. 뭐 하늘의 신만이 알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저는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앞으로 한 십 년에서 길면 십오 년 사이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북한이라든지 중공이 돌아가는 게 굉장히 수상하고요. 우리나라도 요번 유월 삼일 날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사전투표를 했으니까. 그렇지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오늘 뭐 난리가 났습니다. 뭐 어떻게 투표용지가 바깥으로 반출이 될 수 있는지, 중앙선관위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또 국힘당은 어떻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거 보면 참으로 한심하고 답답하고 어떻게 보면 선거를 포기한 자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한심합니다. 일단 이재명이한테는 뭐 운이 굉장히 안 좋은 달인 건 맞지만 이것을 막아내지 못하면 정말로 우리나라 앞으로 오 년, 십 년 향후 미래는 불을 보듯 뻔하다. 안타깝지만 상당히 어려운 상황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찌됐건 어, 지금 분위기 상으로 보면 심각한 일들이 벌어질 가능성이 크지만 일단 이 사전투표에서 부정선거 이것을 못 막아내면 정말 심각하고 안타까운 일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뭐 저한테 어, 당신은 무슨 대응책이 있느냐? 제가 뭐 대응책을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제가 권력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대응책을 내세워 갖고 제가 이야기한다고 해서 국힘당이나 어떤 후보들이 제 말을 듣고 그렇게 할 것도 아니고 어떤 돌아가는 상황이 보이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답답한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는 거지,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아무리 저기 한다 그래도 할 수 있는 일은 본투표 가가지고 투표하고 어, 어쨌든 이것을 막는 수밖에 없는데 우리 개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없다. 그리고 이자들이 세팅을 오십이, 삼 퍼센트에 맞춰놓으면 결국은 아무리 본투표해도 소용이 없다. 좀 참으로 안타까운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